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은 진짜 목이 안 좋아가지고요. 목소리가 되게 이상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목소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감기 정말 조심하세요. 냉방병도 조심하시고요. 제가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서 목소리 약간 안 좋은 것 같은데 여러분이 충분히 양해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전 또 열심히 오늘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덤스의 이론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내용 이론을 다 했어요. 그래서 동기부여의 과정을 설명하는 과정 이론으로 들어가야 한다라고 얘기했죠. 제일 첫 번째가 바로 십구 번 선지에서 설명했었던 애덤스의 공정성 이론인데, 공정성에 대한 인식은 타인과의 비교입니다. 내가 타인과 나를 상대적으로 비교했을 때 느끼는 그 형평성의 인지가 동기부여의 욕구를 자극, 동기부여의 과정을 자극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공정하다고 인식을 했습니다. 나와 상대방의 투입 대비 산출이 공정하다고 인식이 되면 오히려 욕구가 유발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과소보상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과다보상이 일어난다. 이런 경우에는 그 불공정을 시정하기 위해 동기가 유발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서요. 지금 보시는 요거 가지고요. 십구 번 선지를 구성했습니다. 이게 애덤스의 가장 핵심적인 특징이죠. 그래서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형평이론에서 애덤스는 자기의 노력과 그 결과로 얻어지는 보상, 이걸 준거인물과 비교해서 공정하다고 인식을 한다. 그러면 동기 유발이 안 되고요. 공정하지 않다라고 인식을 해야 동기 유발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이 선지 틀린 선지가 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블룸의 기대 이론에 대한 얘기가 쭉, 아니, 죄송해요. 애덤스의 지금 공정성 이론에 대한 얘기가 쭉 나와 있고요. 그 다음 블룸의 기대 이론. 제가 블룸 기대 이론 얘기하면서 이거 반드시 외우셔야 한다고 얘기했습니다. 무엇이 E고, 무엇이 I고, 무엇이 V인지. 브이아이이 이론이잖아요. 그래서 브이아이이 이론의 E가 기대성, I가 수단성, 그 다음 V가 유의성 이야기한다라고 이야기했고, 각각 하나하나의 특징을 정확하게 아셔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어떤 특정한 보상에 대해서 내가 정말 선호하는 정도가 있다고 한다면 그걸 제가 유의성이라고 표현했고요. 지금 여기서부터 가야 되죠. 노력을 하면 일 차적인 성과가 나올 거야. 그 성과는 나에게 보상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거야. 그 보상에 대해서 내가 느끼는 선호의 강도가 얼마이냐. 요 세 가지가 다 충족이 되어야 욕구가 유발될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브이아이이의 구조에 대한 이야기 수업 시간에 굉장히 열심히 설명을 했고요. 지금 밑에 보시면 기출선지 나와 있죠. 블룸의 기대이론에서 기대감은 특정한 결과는 특정한 노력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다. 기대감이 가장 뒤에요. E, 브이아이이 할 때 E. 그래서 가장 첫 번째죠. 그래서 내가 노력을 통해서 결과를 이룰 수 있다라는 주관적 확률로 표시되는 크기. 요게 바로 지금 보시는 기대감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블룸의 기대이론 제가 이 유의성 가지고요. 이십 번 선지를 구성을 했고요.
이 블룸을 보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포터와 롤러의 이론이죠. 최근에 굉장히 핫한데 이 포터와 롤러의 이론은 블룸의 이론과 비교해서 내용을 정리해 주셔야 된다는 거, 이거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었던 설명, 설명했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포터와 롤러가 이전의 블룸과 달랐었던 제일 큰 특징이 뭐냐면 과업의 성과는 만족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기존의 기대 이론들은 일단 만족하면 이게 노력을 유발시키고 그 이후에 성과가 발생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얘는 오히려요, 노력해서 성과가 발생을 하면 그 이후에 만족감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실제 일을 해보고 난 다음에 만족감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다는 거. 그래서 제가 요거에 대한 내용으로 이십일 번 선지를 구성을 했습니다. 성과가 만족을 결정한다고 주장했다는 거. 만족이 성과를 결정한다. 이게 아니라 성과가 만족을 결정한다. 그래서 그의 기본적인 구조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진행했고요. 여기 있는 이 한눈에 보기 자료는 앞에 있는 블룸과 비교해서 내용을 꼭 봐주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포터와 롤러의, 그죠? 포터와 롤러의, 롤러의 기대 이론은 성과의 수준이 업무의 만족 원인이 된다고 보았다. 맞는 선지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요. 이십일 번 선지 구성했고요. 자, 그 다음 이십이 번 로크의 목표 설정 이론. 목표가 어떠냐에 따라 직무 성과가 달라진다. 노력, 동기 유발이 달라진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어떤 목표가 정말 나의 동기를 유발시킬 수 있다라고 얘기했냐면 목표가 일단 첫 번째 구체적이어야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목표의 난도가 높아야 합니다. 세 번째, 목표 달성을 했는지에 대한 피드백, 환류가 명확해야 돼요. 이래야 동기 유발이 되고 성취도의 수준도 높아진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게 이십이 번 선지로 내용을 정리했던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딱 보는 것처럼 목표 설정 이론에서는 목표의 도전성, 명확성 이런 거 강조했다는 얘기 지금 딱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 다음 해크만과 올드햄. 해크만과 올드햄은 업무의 특성, 직무의 특성이 동기를 유발시킨다. 약간 내용 이론으로 볼 수 있는 여지가 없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단 과정 이론으로 기출 선지가 봤다. 제가 여기다가 되게 구구절절히 써놨죠. 그래서 기술적 다양성, 직무 정체성, 직무 중요성 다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특히 더 중요한 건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자율성, 관류 두 가지가 너무 중요했기 때문에 제가 요거 가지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십삼 번 선지로 구성을 해봤어요. 자, 그래서 포-, 해크만과 올드햄의 직무 특성 이론에 대한 얘기도 했고요. 그 뒤에 보시면 공공서비스 동기 이론, 이건 이미 엠피에스, 신공공서비스 이론 할 때의 내용 정리했던 거고요. 제가 조직 시민행동에 대한 얘기도 진행을 했죠. 조직 시민행동이란 개인의 자유재량으로 공식적인 보상체계에 의해서 보상은 안 되지만 내가 그런 행동을 했을 때 조직의 효과성이 커지는 행동들. 그래서 이타주의, 성실성, 예의, 공정성, 자발적 봉사에 대한 시민정신 이런 것들로 설명할 수 있는 조직 시민행동에 대한 내용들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 내용은 이십사 번 선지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 학습 이론의 강화 이론도 있다. 뭐 이런 간단하게 소개는 했는데 문제의 기출 비중이 그닥 높지는 않았었어요. 자, 그래서 쭉 넘어가고요. 그 다음 페이지 우리 권력에 대한 이야기 들어가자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권력, 다른 사람을 내 맘대로 행동하게끔 만들 수 있는 능력, 요걸 우리가 권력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권력 중에서도 프렌치 레이븐이 다섯 가지 형태로 권력의 원천을 구분했죠. 합법, 보상, 강압, 전문, 준거. 다른 사람이 필요로 하는 전문적인 기술이나 지식을 통해서 현재 권력을 가지게 된다. 그러면 이게 전문적 권력이라고 했고요. 요게 학습 조직에서의 권력이다. 제가 이런 얘기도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십오 번 선지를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기출선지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합법적인 권력은 권한과 유사하다. 상사가 보유한 직위에 기반한다. 바로 요거죠. 본래 관료제라는 조직이 강조했었던 권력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거 구분해 주실 수 있어야 해요. 자, 그 다음 갈등에 대한 내용 들어가죠. 개인이나 집단이 대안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곤란함을 느끼는 상황. 과거에는 실제 갈등이 딱 눈으로 보여야지만 갈등이라고 생각했는데 최근에 갈등 이론은 당사자들이 아직 갈등이 발생하는 건 아니지만 잠재적으로 불편한 그 상황부터를 갈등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잠재적인 갈등 상황까지 포함하는 개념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줄 수 있습니다. 요 선지 가지고 이십육 번 선지를 구성을 해봤어요. 갈등에 대한 관점에 대한 이야기도 쭉 진행을 해서요. 제가 인식 부재론에 대한 얘기, 인식이 아예 없었던 과학적 관리론 시기, 그 다음 인식이 생겨났지만 부정적으로 봤던 전통적 관점의 시기, 그리고 행태주의 관점에서 어느 조직이나 필요 불가결하게 갈등은 늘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완전한 제거가 불가능하다. 이게 행태주의 관점이라고 이야기했고요. 요 행태주의 빈칸으로 써서 이십칠 번 선지 구성했습니다. 그 다음 최근의 상호작용론은 갈등을 일면 긍정적인 측면으로도 바라본다. 그래서 갈등의 다양한 유형들에 대한 이야기도 했고요. 갈등의 진행 상황, 폰디의 학자, 폰디라는 학자의 내용도 얘기했고 거기서 우리가 아까 봤었던 이 잠재적 갈등에 대한 상황도 설명을 했습니다. 그 다음 갈등 관리에 대한 이야기하면서 갈등의 발생 원인들 얘기도 좀 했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요거 가지고요. 이거 선지도 봤어요. 진행 단계별로 분류된 지각된 갈등은 갈등이 야기될 수 있는 상황이나 조건. 지각된 갈등은 하지만 이 단계입니다. 요거는 잠재적 갈등 상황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틀린 선지가 되죠. 그 다음 갈등의 관리 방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갈등의 관리는 갈등을 되게 부정적으로 봤던 시기에는 갈등을 해소해야만 하지만 갈등을 또 긍정적으로 봤었던 상호작용론 시사관에서는 갈등을 조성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 빈칸 이십팔 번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특히 갈등 해소 전략의 굉장히 대표적인 학자가 토마스고 이 토마스 같은 경우는 올해 출제가 되었었던 내용이죠. 그래서 토마스의 갈등 관리 방안에 대한 이야기하면서 자기의 이익을 얼마나 추구하느냐? 단정.
타인의 의견을 얼마나 수용하느냐, 협조. 요 이원적인 태도를 통해서 갈등을 해소하기 위한 전략을 구분했고, 그래서 경쟁, 회피, 순응, 타협, 협동 이렇게 다섯 가지의 유형들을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기출선지, 경쟁은 갈등의 당사자가 자기의 이익은 극대화, 남의 이익은 최소화시키는 이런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지금 보시는 경쟁은 요. 그래서 신속하고 결단력이 필요하거나 인기 없는 조치 시행할 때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들도 좀 진행을 했었죠. 요거 가지고요. 이십구 번 선지를 구성했습니다. 그 다음 문제가 많이 출제하는 영역은 아니지만요. 바로 우리가 이야기했던 의사 전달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제가 여기만 그냥 좀 보자고 했어요. 의사 전달에 있어서는 공식적 의사 전달이나 비공식적 의사 전달. 그래서 조직 내에 어떠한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공식적인 통로를 거치는 의사 전달, 제안, 업무 지시, 명령, 회의 누구나 봐도 공식적인 형태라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공식적 전달의 형태이다. 공식적 의사 전달의 유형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제가 요거 가지고 삼십 번 선지 구성을 해봤습니다. 이렇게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의사 전달의 유형까지 정리를 했고요. 뒤에 보시면 공식적인 의사 전달과 비공식적 의사 전달의 비교, 의사 전달망, 제가 딴 거 말고 여기 있는 바퀴형과 개방형 두 가지만 봐주시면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의사소통의 장애와 극복은 가볍게 한번 읽어봐 주시고 너무 열심히 안 보셔도 되는 칠 급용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까지 쭉 정리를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의사소통에 대한 내용까지 정리를 했고요. 우리 이 부분을 바로 월요일 수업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내일은 화요일 수업의 내용을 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조직 행동론의 마지막 파트들 좀 진행을 해서 리더십까지 볼 거고요. 조직 관리론까지 봐서 삼 장 전체를 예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오늘 하루 여러분 거고요. 우리는 내일 아침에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